가수로 활동하면서 모임도 많아진 할머니, 곱게 단장을 하고 집을 나섭니다. 오늘은 할머니가 입상한 가요제 출신의 동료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날. 만난 것도 먹고 대화도 하고 이게 사람 만나는 즐거움이죠.
왕언니랑 대화하죠.
왕언니 어제 갯날.
30살 이상 차이 나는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 왕언니로 통하는 할머니.
아니, 할머니한테 왜 왕언니라고 부르세요?
왕이
할머니라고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할머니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도 왕언니라고 하세요, 지금부터.
할머니 하면 안 돼요. 할머니라 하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언니 그러면 안 되지.
안 돼. 이 젊은 사람 놀고 스트레스 해소되고 노래하고 하니까 좋다니까. 그래서 내가 똑같이 젊어져 지금 마음으로. <laughs> 내 나이를 잊고 살아. 카페 불러서.
하나 뒤지는 게 없어요. 왕언니라고 해도 사실 어떻게 보면 정신 연령은 저보다도 더 밑일 수도 있어요.
왕언니가 먼저 카톡을 하세요?
언니 미안. 우리가
왕언니의 건강을 위하여.
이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들과 친구처럼 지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윤광남 할머니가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 속에 장수의 비결이 숨어 있는 건 아닌지 할머니의 일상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집에 혼자 계실 때의 모습인데요. 사람 좋아하는 할머니, 약속이 없는 날에는 어떻게 지내실까요?
네. 아이고, 어째 손 하려고 그래 다쳐갖고 고생한다고 들었는데 장 괜찮으세요?
사람들에게 안부 전화를 하느라 심심할 새가 없네요.
괜찮아요. 어떻게 어저께 잘 들어갔었어?
밖에선 어떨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복지관에 지금도 다니셔? 네, 건강하시고 좋네. 네, 나는 저기 신사복지관 거기서 여기는 운동 갔다 오신가 봐. 오늘 가는데. <laughs> 그러다 쉬어가요? 응? 나도 그냥 쉬어갈까? <laughs>
항상 먼저 인사를 하는 할머니, 모르는 사람에게 다가가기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할머니, 근데 할머니가 먼저 인사해도 인사를 안 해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네. 있어. 그런 사람은 이제 냉한. <laughs>
그럴 때 민망하지 않으세요?
민망한 성격이야. 그렇구나. 전 내 성격이구나. 그렇게 이제 내가 판단할 수 있지. 그래도 또 내가 다가서면 또 언젠가 또 그 사람 또 만나면은 자기도 아, 제 아줌마가 그때 말했는데 그러고 또 다시 이렇게, 예, 미치고 말하고 그래요. 잘 타시네. <laughs> 할머니. 나도 한번 타보고.
아줌마는 운동도 잘하시네. 예? 아무래도 젊으니까 거꾸로 운동도 잘하셔. 아유, 나는 무서워서 못 하겠더라고.
저는 요 앉아서 쉬었다 가세요. 요거 우리는 요거 오면은 한 30분 앉았다가 시원해.
네, 그래요. 네, 쉬었다, 쉬었다. 아, 맞아, 쉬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5.
몇이요? 어메 어메 세상에 85이나 잡섰어요.
어메 내가 전남이라니까. 전남 어디세요?
복 받으셨네.
아, 전남 어디셔?
아니 전남 저 고흥이요.
8억 되니까 55평에다.
처음 만난 사람과도 두런두런 이야기가 넘칩니다.
네, 놀다 가세요. 네.
할머니의 노력이 통한 것 같죠?
할머니 오늘 또 이렇게 산책 나오셔서 친구 사귀셨네요?
그렇지. 그래서 다 여기 나와갖고 친구가 된다니까. 어? <laughs> 이렇게 서로 이렇게 대화가 되면은, 어? 다 친구가 돼야, 어? 다 체면이 다 기면이 되고 다 그러는 것이지. 그래서 또 이렇게 알게 되고. 그래서 좋지.
인생을 즐겁게 만드는 할머니의 장수 비결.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하고 먼저 다가서는 것입니다. 무슨 소린가 했더니 할머니가 운동할 때 나는 소리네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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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는 음파 운동법인데요.
내 폐활량을, 어? 이렇게 심장을 이렇게 음파음파하면은 폐활량이 더 넓어지고 이렇게 노래할 때도 더 음성이 잘 이렇게 나오니까.
건강, 사람, 미모까지 뭐든지 즐겁게 관리하는 할머니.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laughs> 이러고 다녀. 이러고 파라산 쓰고.
사뿐사뿐 걷는 자태도 유쾌한데 할머니에게 노래만큼 익숙한 게 걷기라네요.
운동하면서 걸어간 게 좋죠. 될 수 있으면 걸으려고 합니다.
집에서 도보로 30분 거리의 복지관. 걷는 게 힘들지 않은 이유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리 안 돼. 우리 친구예요. 우리 이리 안 돼, 친구.
이곳에서도 최고령 왕언니지만 모두 친구처럼 지낸답니다.
이거 저기도 했거든.
무슨 일을 하든 즐기면서 제대로 하는 건 복지관에서도 마찬가지. 의상까지 제대로 갖춰 입고 우아한 댄서로 변신합니다.
잘하지요. 광남 언니 잘해. 광남 언니 잘해.
저게 나이 잡사도 저 정도 저렇게 매력 있게 열심히 하고 이런 거는 진짜 우리 건강에도 좋고 우리가 본보기가 되는 거예요.
85. 할머니의 열정은 스스로에게는 기쁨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언니의 또 다른 인기 비결이기도 하죠.
지금 한 80대입니까?
네. 내 나이 잊고 살아요. 이런 거 할 때는.
맞아.
잊고 살아야지. 내 나이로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건강, 아니 이 몸놀림이 참 이쁘셔.
그러니까 마음이 건강해져요. 즐겁게 사니까. 내가 지도를 조금 봤어요. 보니까 거리 거리 가면은 찾아갈 수 있겠더라고요. 네, 네, 네. 은평 매바우 거기 경로당에 봉사로 가요. 노래 해가지고 배울 때는 봉사활동 하고 여기 다니면서 하려고 배운 것이지. 가만히 앉았으면은 그것이 무슨 소양이 있어요? 나가면서 활동을 해야지.
할머니는 가수가 되면서부터 복지관이나 병원 등에서 노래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노래가 할머니에게 희망을 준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도 위로를 건네고 싶어서입니다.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내가 지금 먹시 갖고. <laughs>
그렇다고 연습을 게을리할 순 없죠. 가수라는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더 좋은 무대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인데요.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먹시하고 잘 안 나와. <clears throat> 아니야, 먹시하고 잘 안 나온다니까. 다시 해야 돼. <clears throat>
이럴 땐 모과차가 특효약. 대추와 감초를 넣어 담근 모과차를 10년째 마시는 중입니다.
나가서 한 것도 내 큰 영광인데, 예? 내 동반자를 배반할 수가 없죠. 가서 이제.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정식 가수가 됐을 때 온 세상을 얻은 것 같았다던 할머니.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그때 벅찬 마음을 디딤 삼아 더 힘을 내봅니다.
사랑하는 정두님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천년이고.
노래 봉사가 있는 날. 멀지 않은 거리지만 혹시라도 늦을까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응, 오늘 촬영해. 어디 갔다 오셔? 어디 갔다 오셔? 저기 매바우 경로장 그거 봉사하러 가거든. 예, 예, 그래, 가세요. 아유, 고마워라. 내가 이런 공으로 산다고. <laughs> 아유, 오늘 운수 좋은 날이 만났어.
예, 좋아요, 언니가.
응, 응, 아니. <laughs>
사람이 좋으신 분이야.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서는 마음 씀씀이가 이렇게 돌아옵니다.
아유, 아유.
음료수나 드셔. 얼른 문 닫어, 언니. 아유, 얼른 음료수나 드셔.
아유, 여기 회장님이세요?
아니, 나는 부요, 부.
네, 부에 계신다 봐.
이제 2층을 올라가요, 2층.
이렇게 오래 안 되고 이제 처음 이렇게 생겼어.
할머니가 노래 봉사를 하는 건 이렇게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싶어서기도 합니다.
몇 년 안 됐어? 그런데 나는 모르고.
가요제에 입상한 동료들과 함께하는 노래 봉사. 이 또한 사람이 인연이 만든 것이니 사람만큼 귀한 것도 없습니다.
아, 맞아요.
오랫동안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매바위 경로당 여러분들 모시고 오늘 저희들이 우리 배화사랑 예술단에서 베푸는 우리 경로 효친사상, 그것을 우리가 함께 하면서 오늘 이 자리 한번 빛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있고 사람이 있으니 할머니 신이 납니다. 손을 잡아 끌고 마음을 끌어당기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게 분위기를 돋우는데요.
네, 윤광남 가수 소개합니다. 윤광남.
아니, 모두 더우신 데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내가 더 젊어진 기분입니다. 그러니까 노래란 것은 내 몸을 치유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노래를 여기 많이 다니잖아요. 복지관에. 노래도 많이 배워가지고 우리 나이를 잊지 말고 노래도 많이 배워서 건강 챙기면서 삽시다. 100세 화이팅! 건강하세요.
인사 한마디도 이렇게 정다우니 할머니를 만나면 늘 웃음이 따라옵니다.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이름을 달래보던 총각 선생님. 다니다 보면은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별 사람 다 있지만 나쁜 사람 없어. 내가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노래를 사랑하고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이 할머니에게 장수와 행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배야. 이건 되는데 농약 같은 게 안 들어가는 거야.
헐, 콩도 심으셨어요?
그럼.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까지 다 내가 뿌려놓지. <laughs> 애기 안 보고 어디 가지? 애기 다 켰어? 응. 예.